제 잠바 주머니 넣어주셔도 됩니다.
아,
<laughs>
다음으로 저희 얘기하고 싶은 게 이전부터 얘기하고 싶었는데 빈티지 티셔츠가 긴팔을 구하기가 힘들잖아요.
네, 빈티지 롱 슬리브 말씀하시는 거죠?
예, 롱 슬리브 티셔츠를 구하기가 힘든데 겨울에는 우리가 뭘 입냐 이런 거에 대한
네.
그러니까 이번 영상은 빈티지 티셔츠를 왜 겨울에도 사는지에 대한 이유와 빈티지 티셔츠를 어떻게 겨울에도 활용하는지, 그 중에 다양한 방법들이 있겠지만은 그 중에 하나의 와플.
할리 롱스를 사서 그 위에 빈티지 반팔티를 입어도 되고 레이어드해서 입는 경우도 많으니까. 근데 요즘에 와플 이게 유행이 된 것 같아요. 그냥 제가 생각하기에는.
최근에 유행하는 형태의 와플은 와플을 단독으로 입는 제품들이 유행을 하는 것 같아요.
네. 아, 와플만 입는다.
예, 와플만 입는 제품들. 브랜드들에서 나오는 제품들 같은 경우는 그걸 안에 입기에는 조금 너무 두툼하고 핏 자체가 약간 그런 핏이 아니에요.
네. 걔만 그냥 단독으로 입는 핏이다.
예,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구매하는 거는 실제로 이제 80년대나 90년대, 그러니까 언더웨어나 이너웨어 개념으로 입던 이제 와플을 구매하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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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플이다. 앞에 있는 제품을 보면은 이게 이제 정호님이 구매한 제품이죠.
네.
한번 이 제품에 대해서 브랜드랑 알려주실 수 있나요?
그게 이제 야세 맞나요?
wasew 아니에요, wasew?
아시죠? 여기 보면 Made in Japan으로 돼 있네요.
네, 일본 브랜드 같은데.
네, 미디움 사이즈고 팔은 좀 짧아 보여요. 제가 그냥 봤을 때.
그리고 품도 딱 맞을 것 같은데.
네. 이 제품을 이제 정호님도 이거 여기 거 말고도 다른 데 것도 많이 사지 않았나요?
제가 이거 와플에 대해 꽂히고 이것저것 찾아봤어요.
네.
그러니까 정현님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헤인즈 90년대 가장 기본이잖아요, 그게.
네.
그런 거를 솔직히 처음에는 찾아봤었는데 이 제가 드는 생각이 뭐였냐면은 이 빈티지 티셔츠는 이뻐가지고 사는 거잖아요, 저희가.
그쵸.
기능적인 부분이 아니잖아요.
네네.
근데 이 와플 같은 경우는 솔직히 기능적인 부분이 저는 크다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이 빈티지 티셔츠를 좀 겨울에도 입고 싶으니까 이 따뜻한 거를 레이어드해서 입자. 근데 만약에 90년대를 한다 치면은 보온성이 아예 없을 것 같은 거예요.
네.
그러면은 와플 같은 경우는 현행을 사자. 그렇게 해가지고 처음에 이제 사게 된 게 엔타이어 스튜디오 와플을 샀는데, 엔타이어 스튜디오 와플이 이 색상마다 다 다르더라고요, 핏이.
네네.
제가 원하는 핏은 이제 달라붙는 그런 핏을 좋아하는데 팔도 약간 짧고 팔통이나 다 달라붙고 위에 이 티셔츠가 덮어지는 그런 느낌을 좋아하는데, 엔타이어 스튜디오를 샀더니 그 그레이 색상은 제가 원하는 딱 이상적인 핏이었는데 화이트 색상은 굉장히 어벙한 거예요.
네. 네네. 네. 네.
팔통도 완전 어벙하고.
그게 염색해서 워싱 돌아가가지고 그런 거 아니냐, 제가 한번 카톡으로 그렇게 이야기를 했었던 것 같은데, 그래서 사이즈감이 다른 거 아닐까요?
네. 그래서 화이트가 제일 중요했는데 화이트가 그렇게 돼버리니까 약간 당황한 거예요, 그때 한번.
음,
그래서 화이트는 어디서 구할까 생각하고, 그다음에 또 블랙이 있잖아요.
네.
블랙은 또 제가 국내 또 어떤 htae라는 브랜드, 국내 브랜드거든요.
네.
약간 인플루언서 분이 하시는 것 같은데 그분이 하시는 그 와플티를 샀어요.
음,
블랙이랑 브라운.
네.
근데 핏이랑 그런 게 다 너무 제 느낌이 똑같아가지고 너무 잘 입고 있는데 화이트는 안 내주시는 거예요.
음, 아,
그래가지고 화이트를 계속 찾고 있었는데 요거를 이제 수박 빈티지에서 약간 그 사입하시는 브랜드 같은 거예요. 이게 일본 브랜드인데 wasew인지 이 브랜드가
아, 네네. 그래서 네. 입어보고 구매하신 거예요? 수박에 가서?
네, 직접 가서 입어봤어요.
아,
이게 가장 마음에 드는 거는 일단은 옆에 이제 헤인즈랑 비교해 보시면 알겠지만은 두께 자체가 약간 달라요. 그러니까 보온성이 좀 더 있어요, 확실히.
따뜻한가요? 실제로 입었을 때?
실제로 입었을 때 진짜 따뜻해요. 그리고 이 색상도 약간 얘는 그 90년대 오리지널이라 빠졌잖아요, 아이보리로 조금 더.
저는 네.
근데 얘는
미색이죠, 미색.
색이 변한 거죠?
그건 모르겠어요. 알 수가 없어요.
원래 이 색인지.
예.
이제 화이트고 아직. 그런데 또 완전 화이트는 아니에요. 약간 물이 빠졌어요, 얘도. 그러니까 약간 좀 진행이 aging이 된. 그래서 이런 부분이 마음에 들어서 구매를 했고, 그래서 저는 이제 그 겨울에도 빈티지 티셔츠를 계속해서 이제 사고 있어요. 요거 와플만 믿고.
그리고 그냥 제가 그냥 느끼는 거는 팔 부분이 확실히 좀 딱 짧아서 정훈이 원하는 핏일 것 같아가지고 팔 부분이.
네, 저는 이제 그러니까 딱 그거만 집중했어요.
네.
핏이랑 보온성, 이거 두 개에만 딱 집중을 했어요.
네. 네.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 현재 나와 있는 것 중에서는 요게 가장 합리적이지 않나.
네. 매장에서 수박에서 입어보고 구매할 수 있으니까 와플을 찾으시는 분들한테는 뭐 한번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계획이 있으셨다면은 한번 보고서 매장 가서 한번 입어보고.
예. 그래서 강력하게 추천드릴 수 있는, 예. 제가 뭐 다 입어본 건 아니지만은 뭐 여러 가지 웬만한 와플 다 찾아보고 결국에는 산 거라.
네. 그리고 요거는 정현님이 구매한
네, 롱존 제품이에요. 롱존 제품인데 이제 색이 저는 사실 조금 다른 생각이 있었던 게 뭐냐면 빈티지 티셔츠랑 어울리려면 톤도 빈티지여야 된다고 생각해요. 밑에 받쳐 입는 티셔츠도 물감이 좀 빠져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그래서 빈티지 제품을 찾은 거죠.
색감 자체가 네네. 네. 근데 저는 아까 딱 보자마자 엄청 타이트하네요.
네.
그러니까 이제 속옷 개념인지를 몰랐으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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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만 입을 수는 없어요, 이거는.
네.
정확하게 그냥 티셔츠 안에 들어가는 거고, 그래서 저는 좀 타이트하길 바랬어요.
네. 아.
밑단은 똑같이 오가락 붙여 있어요. 그냥 예.
근데 얘도 보면은 밑단이 그 정호님 구매한 거랑 느낌이 똑같이 돼 있는데 얘는 옆선이 없어요.
네. 네.
근데 또.
네. 예전 거다 보니까 옆선은 없고 잘 아시는 그냥 그 늘어나는 그 와플이에요.
네.
엄청 네.
늘어났다가 다시 빨면은 쪼그라 이게 수축이 되는 거죠.
수축이 크게 많이 안 돼요. 세탁을 해도.
그러니까 늘어나는 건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예, 그냥 이제 신축성이 큰 거죠.
네. 아.
신축성이 엄청나게 큽니다. 그리고 얘는 그래도 리 제품보다는 좀 두꺼운데 어찌됐건 좀 오래돼서 어쩔 수 없이 색이 저렇게 된 건지 아니면 원래 저 색이었는지는 모르겠는데 그냥 저런 느낌 자체가 티셔츠랑 이제 물 빠진 빈티지 티셔츠랑 좀 잘 어울린다고 생각을 했어요.
네. 지금 좀 차이점을 보면은 이 제품은 여기가 좀 짧은 것 같고 정호님이랑 구매한 거랑 이제 그 정현님 갖고 있는 화이트 모델은 네.
네. 그러니까 만듦새적으로 보면은 정호님이 구매한 제품이 훨씬 좋아요. 그냥 만듦새적으로 옆선 말고, 옆선은 그 만듦새가 아니잖아요.
네. 네.
그거는 특징적인 거고 만듦새로 보면은 역시 일본산이라 그런지 정호님께 훨씬 좋아요.
아, 네네.
아까 봤는데.
네, 그래서 보니까 그런 이제 옛날 고증을 잘 살려서 만든 게 아닌가.
네. 그러니까 딱 그 느낌 잘 살아있어요.
예. 저 브랜드가 저것뿐만 아니라 뭐 sweat이나 뭐 기본 반팔티, 긴팔티 좀 약간 플레인류를 다 만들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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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뭐 다 되게 고증 참고해서 지금 훌륭한 일본의 그 기술들로 만들어가지고
네. 보면은 네. 목 라인도 느낌이 비슷하고 팔 부분도 느낌이 비슷한데, 네.
네. 그러니까 딱 그 제가 생각하던 그런 느낌이에요.
네, 와플 자체를
예. 제가 입어보고 살 수 있었으면 이것도 예, 구매 대상에 들어가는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구매로 하지 않았을까. 네. 네. 그리고 제가 갖고 오진 않았는데 저는 이제 블랙아웃에서 나왔던 와플 샀는데 제가 이제 정현, 네, 좋아요.
아, 그것도 좋더라고요.
근데 이제 제가 생각했던 원단감은 이런 원단감이었는데 와플 자체가 걔는 정현이 근데 제가 사서 입어봤는데 맨투맨 느낌이에요.
네.
그랬더니 이제 아, 형 그거 원단이 원래 그런 거다.
그러니까 약간 요즘 나오는 와플들이 약간 그런 식으로 입게 단품으로 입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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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러니까 제가 생각한 건 이런 거라 레이어드 하기가 좀 어렵더라고요.
예.
그쵸, 그쵸.
예, 예.
예.
저는 그걸 단품으로 입으려고 살라 그랬던 건데.
<laughs> 저는 그러니까 와플 나온다고 해서 아 무조건 그냥 와플에 이걸 생각하고 티셔츠가 많으니까 저도 더 추위를 그렇게 타는 편은 아니어서 패딩만 있으면 되니까 그랬는데 이제 두께감이 두껍고 안에가 느낌이 뭔가 이거랑 다르니까 그러니까 옷은 그러니까 제가 의도를 아예 모르고 산 거죠.
아,
그 만든 이제 디렉터의 의도를 모르고 레이어드용으로 생각하고서 그냥 이제 아무 생각 없이 구매를 했던 건데, 근데 이 제품을 애랑 비교를 해서 보니까 잘 만든 옷이다라는 게 좀 보여지는 것 같아요.
저는 리가 제일 좋아요.
아, 그래요?
저는 추위를 아예 안 타요. 예, 지금도 뭐 거의 반팔 입고 다니는데 정말 추운 날이나 아니면 제가 외출해야 될 때, 예, 외출해야 될 때 이제 예, 차를 안 타고 나갈 때가 있잖아요.
네네네. 네. 아. 네.
주차하기도 귀찮고 그럴 때, 그럴 때만 입거든요. 그럴 때만 입어요. 왜냐면 차 타고 나갈 때는 사실 저는 잘 입을 일이 없어서.
네.
근데 이게 엄청 얇아요. 리 제품 같은 경우는 엄청 얇거든요.
네네. 네.
그리고 목도 엄청 이렇게 퍼지는 느낌이고, 그러니까 제가 티셔츠를 좀 핏한 걸 입어도 약간 걸리적거리는 느낌이 전혀 없달까.
약간 좀, 아.
엄청 얇고 이게 신축성이라기보다는 늘어지는 느낌이에요, 그냥.
네. 네네.
그래서 저는 저 제품을 되게 마음에 들어서 더 사고 싶은데, 아, 저게 생각보다 없더라고요.
구하기가 쉽진 않다. 이때 당시에.
그러니까 예, 뭐 레어하고 비싸서가 아니라 그냥 저 제품이랑 같은 느낌의 제품이 별로.
네.
하여튼 어찌됐건 저희가 왜 계속 반팔티를 사는지, 그리고 반팔티를 어떻게 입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싶었고,
네. <clears throat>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이거랑 빈티지 티랑 레이어드해서 입고 나오는 그 일본에 있는 사람들도 그렇고 그런 착샷 같은 게 좀, 예, 보이더라고요.
그러니까 빈티지샵 스텝이라든가, 예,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죠.
예. 많이 레이어드해서.
같이 즐겨요.
네.
근데 너무 많이 사시지 마시고요. 이베이에 있는 거 저희도 좀 살게요.
요즘 환율이 높아져서.
아니 그리고 이것도 품절되는 거 아닌가? 몇 개 안 들여왔을 것 같은데.
아, 요거요?
예, 한번 입어보고 사러 가고 싶은데.
요 제품? wasew?
네.
얼마나 많은 분들이 보실지 모르겠지만
wasew. 네.
네.
근데
제가 볼 때는 지금 그냥 풀 사이즈 같은데.
아직까지는?
그럴 수 있죠.
아직은 널널하다.
네. 그러니까 일단 지금 보지 말고 며칠 뒤에 본 다음에 품절돼 있으면 저희 때문에 팔린 걸로 하죠. 그게 아니어도.
그것도 네.
<laughs>
<laughs> 그래서 와플은 이제 저희가 추천을 사실 그동안 잘 안 드렸는데 이 제품은 레이어드해서 입기에 괜찮다.
굳이 엄청 비싼 긴팔을 사려고 애쓰기보다는 그냥 저렴한 할리로 레이어드도 좋고, 아니면 좀 더 보온성을 지켜줄 수 있는 와플로 레이어드 하셔서 겨울에 입으시면 좋을 것 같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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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현님처럼 추위를 안 타면은 할리 롱슬에 레이어드 하는 것도 나쁘지 않고, 이렇게 추위를 좀 타시는 분들은 이런 와플 롱슬에다가 같이 하는데, 이제 빈티지라면 빈티지일 수 있는 90년대 와플을 사는 것보다 일본에서 만든 이렇게 좀 잘 만든 제품이 있으니까 현행 제품으로 하면은 보온성을 지킬 수가 있으니까, 정훈이 말한 것처럼.
풀 사이즈래요 아직. 네.
가격은 이제 15만 6천 원이고 매장에서 입어볼 수 있고, 사이즈가 그러면은 medium, large, X-large 이렇게 있는 건가요?
15만 6천 원. 네. Medium, large, XLarge인데 요게 기장이 좀 길게 나왔어요.
네. 음.
근데 또 입어보시면은 막 저한테는 적당했는데 혹시 기장이 길다 싶으시면은 커팅하고 밑에만 그냥 박으시면은
아니 근데 이거는 사실 어차피 안에다 입을 거면 바지 속으로 넣어서 입으면 돼요.
네, 그쵸.
맞아요. 예.
예.
네, 그래서 기장은 전혀 문제가 안 될 것 같아요. 밖으로 빼고 싶으신 게 아니라면.
예. 밖으로 뺀다 그러면은 이제 자기가 수술하면 되는 거고.
그쵸. 네.
추천드리는 거는 뭐 100 입으신다. 아, 100 이하는 무조건 미디움이고 105까지 미디움?
음.
105까지 미디움.
근데 이제 좀 팔이 긴 사람들은 어쩔 수 없이 이제 라지로 가야 되지 않을까. <laughs>
그렇죠.
일단 제 생각에는 입어보세요, 제발.
네네. 네.
네, 매장에 가시고 입어보시고
네.
수박에 있으니까 풀 사이즈.
즐겨보세요.
그러니까 저는 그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온라인 구매도 좋지만 무조건 매장에서 오프라인 구매를 저희는 지향합니다.
네, 매장에 가세요.
전 다 입어보고 샀어요.
네.
그리고 신사에 또 맛있는 데도 많으니까 바로 종료입니다.
와플 영상은 여기까지.